일단 여기서는 열성이라고 했어요. 열성. 그 다음에 지금 반성 유전이니까 얘는 X 염색체인 것이야. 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돼? 정상적이면 정상이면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만약에 유전병이다. 그럼 X prime이라고 해서 이렇게 유전병일 땐 prime을 쓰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우열 관계로 따지면 열성으로 작용하는 성염색체니까 얘가 우성이 되어지고 얘가 열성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됐어. 라고 했을 때 남성인 경우에는 좀 단순하죠. 어떻게? 이러거나 아니면 이러거나, 없으면 정상, 있으면 유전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 구조니까 그렇게 문제될 건 없는데 문제가 되는 건 여성이죠. 여성. 여성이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집중해. 자, X, X 염색체가 있고 X, X prime이 있고요. 그 다음에 X, X prime, prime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당연히, 당연히 정상이지. 문제될 건 없죠. 얘는 당연히 유전병인 것도 인정하지요. 문제가 되는 건 문제 될 것도 없다. 얘는 정상이야, 정상이 아니야? 그치, 정상일 수밖에 없겠죠. 가지고 있긴 하지만 열성으로 작용하니 발현되진 않지. 알죠? 요거 잡종 분리의 여기 멘델의 유전 법칙에 그대로 따르니까 그렇지만 어찌 됐건 가지고는 있잖아. 그래서 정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잡종인 형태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보인자라고 하기로 하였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됐어요. 자, 이제 열성 반성 유전에서 이제 따져봤을 때 이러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어떤 거가 있냐면, 첫 번째, 너희들 그대들은 여기 밑에 해줘. 자, 보십시다. 첫 번째, 엄마가 있어요. 엄마가 유전병이야. 라면 이라고 라면
배고프세요?
라고 한다면 아들은 100% 유전병인 거예요. 왜 이럴 수밖에 없냐면 간단해. 잘 봐. 아빠와 엄마를 보자. 아빠는 XY 염색체를 가지고 있고 엄마가 XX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엄마가 뭐야? 유전병에 걸리셨어요. 그러면 prime prime이어서 순종인 거지. 근데 아들을 낳았어. 아들. 아들이려면 무조건 뭘 받고 출발한 거니?
그치. Y를 무조건 받고 출발한 거죠? 아들이니까. 그러면 엄마는 뭘 줄 수밖에 없어? X'을 줄 수밖에 없지 않을까? 맞습니까? 이해됐어요? 그래서 엄마가 유전병이면 아들은 꼭 유전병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해야 돼. 누구 탓을 할 수가 없어. 항상 여기서 나오는 거지만 학습 능력은 모계 유전이라는 거. 준서야, 공부 열심히 해서 모계 유전에 안도하는 모습을 갖도록 해. 그 다음에 여자애들은 조심해. 어떻게 하든지 나의 후천적 유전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게끔 나의 아이와 나가 똑같은 모습으로 산다고 생각해봐. Wow, terrible. <laughs> 자, 딸이 나랑, 자식이 나랑 정말 똑같으면 되게 신기해. 많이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쌤
와, 그거는 정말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였어. 나는 진짜 누구 말대로 나는 라면 먹을 때 걔는 소고기 먹었어.
키가
키가 큰데 늘씬하면 되는데 키 큰 만큼 부피도 비슷해. 건장해. 자전거 자꾸 망가져.
진짜요?
아주 뚱뚱하진 않아. 내 눈에는. 그때 한번 이제 예전에 학교 바래다 주는데 학교 앞에 세워달라서 세워줬어. 애들하고 같이 가는데 와, 대가리가 하나 더 위에 있는 거야.
키가 커서요?
170이 넘으니까.
와.
와, 완전 초밥을.
아내분이 키가 크세요?
어?
쌤, 아내분이 키가 크세요?
아니.
우와.
근데 170, 160은 넘어. 진짜 많이 먹였어.
크다.
자, 수업하십시다. 진짜 똑같은 게 나온다. 준서야. 열심히 해라. 우리의 살 길은 후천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거에만 최선을 다하자. 선천적으로 못 바꾸는 건 솔직히 어쩔 수 없어. 그렇다고 수술한다고 해서 이게 자손에게 그건 개체변이라고 해. 돌연변이 같은 경우는 없던 형질이 발현되는 건데 개체변이는 자손에게 전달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쌍꺼풀을 수술했어. 겁내 이뻐졌어. 와, 장난 아닌 아이는 와우, 원판으로 나와요.
아, 네.
그렇겠지. 유전자 조작이란다. 조작을 한 게 아니니까. 자, 두 번째.
아, 그런 얘기는 있어. 첫 자식이 아빠랑 닮으면 집안이 화목하대요. 왜냐면 엄마는 둘을 같이 깔 수 있잖아.
근데 첫째는 원래 네?
근데 아이가 엄마 쪽을 닮으면 아빠가 딸을 당한대.
근데 첫째는 원래 아빠를 닮는데요.
진짜?
그렇대.
아니야.
나 아빠
그거는 그냥 속설일 뿐이고 유전자의 조합에 의한 것은 그 누구도 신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영역일 수 있어. 뭐 닮는다 아니라 그럴 수 있어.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저희 엄마도 언니, 큰언니랑 아빠한테
아, 큰언니랑 아빠랑.
너무 닮아서 엄마가 저런
그치? 일단 아빠, 남편이 뭐 할 때 똑같은 옆에 지나가면 같이 까는 거거든. 근데 아들을 막 혼내는데 아빠가 지나가. 그럼 씨.
아, 어쩐지 아빠랑 닮아서.
그래서 난 혼날 때 항상 나는 조용히 피해. 같이 있으면 같이 혼나니까. 피하는 게 상책이야. 그걸 또 보고 배워서 우리 딸도 혼날 거는 피해. 절대 나 혼날 때 안 나와. 배고파도 참는 애들이야. 목이 말라도 안 나와. 지들도 살아야 되거든. 자, 됐습니다. 수업하십시다. 집안 얘기하지 말아야지. 에휴, 전생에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지. 자, <laughs> 이제 딸. 이제 너희들 얘기할게. 딸이 유전병이야. 아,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아, 여기서 이 열성 반성 유전에서 대표적인 example이 두 가지가 있어요. 혈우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적록 색맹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혈우병은 거의 출제하지 않고요. 그냥 있다라는 거지 가계도도 안 나고 색맹만 내요. 왜냐하면 이 혈우병 같은 경우는 X prime, X prime이 되잖아. 그러면 태아에서 치사 유전이 됩니다. 죽어요. 그래서 혈우병인 여자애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있다면 그 새끼야, 이 새끼야가 되는 거야. 어? 젠더?
남자라고요?
어.
네, 여자라고요?
남자가 여장을 하면 여자처럼 보이잖아.
아!
내가 말을 좀 어렵게 했지?
아!
어. 그렇게 뭐 성전환 수술을 할 수 있어도 이 피를 만들어내는 골수나 지라에서는 그것까지는 바꿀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성의 혈우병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고 다 뱃속에서 죽어요. 내 뱃속은 아니겠지만 나 생명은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웃겼니? 자, 뭐라는 거야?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요?
미안한데 자꾸 나한테 추파 던지지 말래?
Oh my god. <laughs>
딸이 유전병이야. 그러면 무조건 100% 이 아빠는 100% 뭐여야 해? 유전병이어야 됩니다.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아빠가 유전병이면 딸이 유전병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딸이 유전병이면 아빠는 유전병이어야만 합니다. Why?
왜냐면 X 염색체 받아야
왜냐면 딸이 이거거든. 딸이 이거거든. 근데 엄마가 정상일 수 있어. 왜? 보인자인 정상일 수 있잖아. 그래서 얘를 줬어. 하지만 둘 중에 하나는 누구한테 온 거니?
아빠.
그치, 하나는 무조건 아빠한테 와야만 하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럴 경우 내가 색맹이야. 색맹은 좀 불편해요. 예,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렇게 적록색맹이면 면허증을 발급해주지 않았어요. 왜냐면 신호등이 빨간색이 있잖아. 지금은 잘 모르겠다. 내가 그쪽 관계가 아니라서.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아, 내 딸이 나왔어. 오, 이쁜 내 딸인데 커서 면허증을 못 받는데 면허증을 받았어. 왜? 다행이군. 내가 적록색맹 운전면허증 못 따는데 우리 딸은 정상이어서 면허증 받아서 운전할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이 무지 몽매한 상황. 엄마가 정상이던 유전병이던 하나밖에 못 줘. 그럼 하나는 무조건 누구한테 와야 돼? 아빠한테 와야 돼. 근데 아빠가 색맹이야. 근데 딸이 정상이야.
Y 염색.
근데 엄마가
엄마가
그럼 Y를 주면 아들이겠지.
아,
엄마가
뭐라고? 엄마가 순종? 그래, 엄마가 이거라고 칠까? 그럼 두 개 다 준 거니?
아니 하나 둘 다 없는 거죠.
아니죠.
하나는 엄마한테 왔어.
아니 정말 둘 다 정상.
정상 순종일 때.
뭐라고? 아빠가?
아니 엄마가
아니, 엄마가.
엄마가 이거야.
네.
네. 그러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X prime, X prime이 있다고?
아니.
아니요. 유전병이 없을 수 있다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엄마가 정상이면 유전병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이러면 아이가 정상이 나온다?
네.
지금 뇌가 있으면 좀 볼래? 딸이 유전병이라면
근데 아니라면서요.
그러니까 들어보라고, 빙신아. 학생 여기 봐봐. 딸이 이거야. 딸이 이건데 아빠가 다시 이래야 정상이지. 근데 엄마, 쟤,
아니.
엄마가 정상이야, 보인자. 근데 이걸 줬어. 그럼 아빠는 뭐밖에 못 줘. 근데 얘가 이게 나왔다고.
그래서 Y 염색체 유전병이 있어요.
Y를 주면 아들이잖아, 이 빙신아.
아, 남자.
왜 이래?
어? 혹시 바람? <laughs> 이러면서
여긴 안 보이지 않니?
뭐예요?
아, 야, 야, 사랑과 전쟁 이러면 안 돼요. 이럴 수 없어요. 이럴 수 없어요. 반드시, 학생들 여기 좀 보세요. 학생 여기 보세요. 반드시 딸이 유전병이라면 아빠는 꼭 유전병이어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지지야.
왜 지지해요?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옳지 않아요. 옳지 않아요. 옳지 않아요. 그러면 안 돼요.
아니, 대박, 와, 대박이다.
꺼주세요.